아, 강할 수도 있죠.
아.
저 제 생각에는 여자분들 그냥 한 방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맨즈 삼팔공 모델 이하임이에요. 이번에는 랩핑에 대해서 소개할게요. 랩핑 전문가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쓰리엠 이공팔공 필름을 유통하고 있는 임재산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에 랩핑이 인기도 많고 사람들이 관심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아, 엄청 많죠.
네. 그럼 랩핑이랑 PPF 차이가 뭐예요?
음, 피피에프는 내 차량의 도장을 보호하는 투명한 필름이고요. 그리고 랩핑은 내가 원하는 도장의 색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내가 원하는, 지금 시중에 사백 가지 컬러가 나와 있어요. 그 중에 내가 원하는 색으로 이제 내 차량의 컬러를 바꾸는 랩핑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도색이랑 다른 점이 크게 어떻게 되죠?
도색은 어, 하임씨 그 차 구매해 보셨어요?
네네.
네, 차 구매하셨을 때 홈페이지 들어가 봤죠?
네.
음, 홈페이지에 도장 색 고르잖아요.
네네.
몇 개나 있었어요?
많지 않았죠?
음. 도장은 그렇게 색상이 한정되어 있는 그 단점이 있고, 랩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중에 나와 있는 색상이 사백 가지가 넘게 혹은 그 이상으로 지금 많이 나와 있는 기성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필름들이 어, 내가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고, 일단 도장면 보호 역할도 충실히 하고요.
음,
물론 피피에프보다는 못하지만 이 도장면 보호라는 게 어, 달리기 하는 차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달리기 하는 차들 보면 이제 범퍼 보면 무수한 스크래치나 돌방들이 많거든요.
음,
일단 그런 정도는 보호가 가능해요. 물론 피피에프처럼 튕겨내질 못하기 때문에 이게 도장면 완벽히 보호한다라는 피피에프랑은 약간의 성질이 다르지만, 일단 도장면을 보호한다라는 효과도 크고, 그리고 선택의 폭이 넓다라는 게 장점인 거죠.
음.
도색은 이제 일단 그 랩핑, 전체 랩핑 가격보다 조금 더 많은 비용이 청구되기 때문에 도장을 원하시는 분들의 그 니즈를 그 랩핑이 커버를 해주고 있다고 얘기를 드리면 되겠네요. 음.
아, 그럼 보통 도로에 이렇게 가다가 특이한 컬러의 차들 보면 보통 랩핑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음. 그럼요. 저 와이프랑 장 보러 갈 때도 옆에 지나가는 차들 보면은 어?
어,
오빠 저 랩핑했다. 바로 아실 정도예요. 음.
음, 그러면 그 도색한 거랑 랩핑이랑 가격 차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음. 보통 뭐 알고 계시다시피 막도장 같은 경우에는 팔십만 원, 백만 원 선에서 할 수 있는 도장들도 있어요. 하지만 어, PPF 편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문콕을 하나 했는데 그 도장에 말도 안 되는 비용이 청구된 슈퍼카들도 있어요. 뭐 도장, 전체 도장을 했을 때 몇 천만 원이 소요가 되는 그런 도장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랩핑은 이제 저렴한 단가에 예, 그 도장보다 더 많은 색상들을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음, 약간 컬러 바꾸면서 약간 새 차 계속 뽑는 느낌도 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laughs> 디자인적으로 되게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
그렇죠. 특히 그 유광 랩핑지보다는 요새는 사틴 계열들이 조금 유행이에요. 왜냐하면 지나가다가 어? 일반 도장이 아니네 라고 느끼는 차들 보면은 대부분 반무광이거나 무광인 컬러들이 많죠.
음, 그리고 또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브랜드가 좀 많더라고요. 그 차이는 뭐예요?
네, 많이 있어요. 음, 브랜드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정품으로 치부될 수 있는 필름들은 이제 몇 가지 브랜드로 그 축소가 되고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브랜드는 쓰리엠 이공팔공과 에이버리 데니슨이라는 필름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차이가 정확하게 어떻게 돼요?
음. 음, 브랜드마다 차이가 조금씩 있기 마련인데, 어, 쓰리엠 이공팔공 필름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조금 둔탁한, 그리고 약간은 조금 올드한, 예, 색상들이 좀 주된 필름이고, 에이버리 데니슨 같은 경우에는 그 하임 씨가 좋아하실 만한 색상 되게 많아요. 블링 블링한 색상들. 예, 그런 색상들이 많은 편이지만 이 두 가지 필름의 장단점은 확실히 존재합니다.
음,
음.
음, 그 확실한 장단점이 뭔가요?
뭐 쓰리엠 필름으로 따졌을 때는 일단 내구성이 좋아요. 필름 두께가 쓰리엠은 구십 마이크론, 그리고 에이버리는 칠십 마이크론 정도 되는데, 이 두께감 때문에 시공상의 차이는 약간씩 있지만 이제 필름 두께가 두꺼울수록 내구성이 좀 더 좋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구성이 좋다는 거는 그만큼 유지가 오래된다는 건가요?
네. 그럼요. 유지도 오래되고, 하임씨 문방구 가서 가장 그 제일 먼저 그 펜 같은 거 보시죠?
음, 네네.
음, 펜 같은 거 보시면 여기 네모나게 돼 있는 게 그 뭐죠?
포스트잇이요.
네, 포스트잇. 그 포스트잇 보면은 전부 다 쓰리엠이에요. 음.
어,
쓰리엠 말고 다른 거 있으면은 나와보라고 하세요. 그만큼 쓰리엠은 점착력에 있어서 독보적인 회사이기 때문에, 어, 시공을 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내가 직원을 데리고 있다, 혹은 이제 직원들의 랩핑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하는 그런 샵들 보면 대부분 쓰리엠을 선호하세요.
어,
왜? 점착이 좋으니까. 이제 마감 같은 거에서도 점착이 좋은 필름일수록 조금 더 유리한 내구성을, 예, 가지고 있죠.
아, 같은 회사구나.
네.
아, 그 접착력 얘기해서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러면 이제 랩핑하고 이제 교체할 거 아니에요?
음. 네.
탈거할 때.
음, 교체하죠.
그때 이제 접착력 좋다고 했으니까 약간 끈적거리는 게 남는다거나 아니면 기존 도색이 도장면이 손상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음. 네. 음.
포스트잇 있나 여기? 포스트잇 한번 줘보실래요?
없어요.
어.
<laughs> 안 써요.
네. 포스트잇 붙였다 떼면 점착이 남나요?
근데 포스트잇은 약하잖아요.
음. 약하죠.
음.
점착제도 어떻게 보면 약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이것들이 이제 그 본드의 기술력이라는 거는 그 점착을 했을 때 그 도장면에 오래 붙어 있는 것들을 좀 많이 얘기하는 편이에요. 그렇다시피 피피에프도 점착이 좋은 필름일수록 이제 마감이 좋다라고 이제 평들을 하는데, 그 점착은 처음에 있는 점착들은 약하기 마련이고요.
음.
도장면에 딱 붙어 있었을 때 그때의 점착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필름이 오래 붙어 있으면서 나중에 뗄 때도 문제없는 그런 본드의 기술력을 쓰리엠에서는 가장 음, 으뜸으로 생각하고 있죠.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랩핑도 사고가 났을 때 보험 처리가 될까요?
네. 음. 아, 그럼요. 어, 보험 처리가 가능하죠. 그 ppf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보험 처리라는 거는 그 처음에 보험 드실 때 특약을 꼭 들어주셔야 돼요. 특약을 들지 않은 상태로 내가 랩핑을 했거나 피피에프를 했는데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긴 있지만, 예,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어, 지금 보험 사기건으로 연루돼 있는 그런 건들도 워낙 많을 뿐더러, 물론 그분들이 랩핑 시장을 좀 갈, 갉아먹는 그런 분들이긴 하지만 그런 안 좋은 예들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보상 기준이 생각보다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음.
현재. 그렇기 때문에 보험을 드실 때 꼭 랩핑 특약 혹은 ppf 특약을 이제 상담을 하셔서 그에 맞는 금액을 적정 수준으로 이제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그만큼이 보상이 나갈 거예요.
음. 음. 그런 것도 이제 약간 하나의 자산 같은 거네요.
그렇죠.
음.
보험이죠, 보험. 말 그대로.
피해 받았을 때, 치였을 때는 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 피해 받았을 때는 상관없고 자차일 때는.
음. 그렇죠.
음.
제가 말씀드린 건 자차 기준이고요. 예. 피해를 받으셨을 때는 이제 뭐 손해 비율 따져서 음, 그렇게 보상 받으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요즘에 말도 안 되게 싸게 나온 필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는 시공해도 되는 건가요?
많죠. 심히 걱정입니다. 이게 어, 유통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정품 필름만을 취급해야 된다는 게 맞는 소리지만, 이제 쓸 거 안 쓸 거를 가려서 시공점에서 쓰시면 좋겠는데, 흔히 말하는 중국산 있죠.
네.
네, 그 필름들은 생각보다 많이 저렴하게 유통되는 필름이다 보니까 이제 어, 시공점에 가시기 전에 상담을 하실 때 이 가격대가 너무 낮다 싶으시면은 혹시 중국산 혹은 다른 그 정품과 유사한 그런 필름들을 쓰는 게 아닌지 의심을 한번 해보실 만 하실 거예요.
음, 꼼꼼히 따져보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그럼요. 이게 적은 돈도 아니고, 뭐 보통 랩핑을 전체 랩핑 한다 치면 뭐 가격대가 뭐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그 정도의 금액을 내가 지불하는데 어떤 필름을 쓰는지도 모른다.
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음.
음, 제 차 제가 어제 긁었는데
음. 음.
어디 긁었는데요?
그 앞부분이요. 주, 주차장 들어가다가 제가 긁었어요.
음, 네. 음,
근데 그 긁은 상태로 그냥 제가 랩핑 맡겨도 상관없나요?
음. 어, 랩핑을 하더라도 티가 나겠죠?
뭐 어떻게 티가 나요?
음, 만약에 긁힌 자국이 있어요.
<laughs> 네.
그럼 그 부분이 랩핑지가 이제 안쪽으로 움푹 들어가면서 이제 긁힌 자국이 티가 날 거고, 돌방이 있더라도 돌방 난 부분들이 먼지가 크게 들어간 것처럼 아마 보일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약에 도장면이 약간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 이제 랩핑 전문가들은 대부분 음, 도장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제 뭐 흔히 저희가 얘기하는 빠데 작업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사 퍼센트 면을 평탄화를 잡아주는 건데, 그런 작업들을 이제 요청을 하셔도 되고요. 보통의 전체 랩핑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의 빠데 작업은 이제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네.
추가비는 뭐 안 받나요?
추가비가 뭐 물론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된다면 추가 비용을 요구하시는 경우도 있겠죠. 음.
그러면 그 랩핑은 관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일반 도색처럼 뭐 광택도 내고 유리막도 올리고 막 그럴 수 있는 건가요?
음. 음. 그럼요. 그 피피에프에도 마찬가지고 랩핑도 마찬가지고 위에 유리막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제 내가 더 내 차를 소중하게 다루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예, 요, 요새는 거의 필수라고 알고 있고요. 그리고 유리막 위에 이제 피피에프나 랩핑 전용 관리제들을 따로 판매를 해요. 내 차를 소중하게 보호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 마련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보니까 요즘에 이제 이런 걸 배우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네네네.
그런 걸 만약에 이제 배우고 싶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어딜 찾아가야 될까요?
음. 지금 교육 광고를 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예. 그런 업체에 가셔서 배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고요. 하지만 이제 내가 이 업체가 잘하는지 아닌지 모른다라는 게 좀 함정이긴 한데, 이제 그런 것들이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예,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어, 내가 알고 있는 기술을 정말, 음, 진지하게 가르쳐 드릴 만한 분들, 예, 저희 맨즈 삼팔공에도 많이 계시니까, 예, 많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저 같은 여자도 시공할 수 있나요?
음. 지금
<laughs>
여성 래퍼들이 많이 생긴 추세세요. 그 유튜브 광고 하실 때 보면 솔직히, 음, 남자들은 여자가 랩핑한다 그러면은 어? 이 업체 뭐야 하고 쳐다볼 것 같아요. 음, 이 업체 여자도 랩핑을 해?
음, 음,
랩핑을 여자도 할 수 있구나. 그런 이미지로 영업하신 분들도 계세요.
조금 더 섬세하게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럼요. 뭐 여성분들이 솔직히 그 아기자기한 요런 그 랩핑 업계에는 조금 더 잘 어울리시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음, 근데 왠지 여성분들은 컴플레인 대처에 좀 어려우실 것 같긴 한데.
아, 강할 수도 있죠.
아,
저 제 생각에는 여자분들 그냥 한 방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 사장님.
<laughs>
<laughs> 아, 그런가요?
그래.
어, 아이 사장님 한 방에.
그런가요?
훨씬 더 유하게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남자들보다 훨씬 낫겠다.
어...
화를 내더라도 아이 사장님 아니면 하면 음, 나 같아도 네, 뒤돌아서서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런가? 아, 그런가요?
아,
미인계가 통하는구나.
그렇죠.
<laughs>
음, 저는 안 그럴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마누라 사랑해. <laughs>
어, 덧붙여서 뭐 더
아.
음.
하시고 싶으신 얘기 없어요?
절대 가격에 혹해서 가지 마시고요. 조금 더 비싸더라도 이제 에이에스가 확실한 집에서 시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랩핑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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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laughs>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